안녕하세요, 갓리치입니다. 오늘은 바다장어로 할 수 있는 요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구성은 1kg에 맞춰서 나가는 거라 두세 마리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순한맛 양념과 매운맛 양념, 뼈, 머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리하기 전에 장어 손질부터 할게요. 머리, 지느러미를 제거해주세요. 칼등으로 장어를 앞뒤로 긁어주세요. 하얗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게 점액질, 장어를 비리게 하는 원인입니다. 장어 중간을 만져보면 큰 뼈가 만져지실 거예요. 가위로 제거해주면 됩니다. 그냥 드셔도 되는데 드실 때 정말 편합니다. 이 뼈를 제거하면 부드러운 살만 남아요. 절대 물로 말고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첫 번째 요리는 장어 튀김. 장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저희 황금 레시피 공개합니다. 감자 전분 1스푼, 튀김가루 1스푼 반, 부침가루 1스푼 반을 넣고 적당히 물 넣어주세요. 저희 집은 얇게 튀겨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장어에 묻혀줄게요. 두꺼운 튀김을 원하시면 튀김가루를 묻힌 다음에 튀김옷을 입혀주시면 됩니다. 장어를 튀길 땐 물 때문에 기름이 튈 수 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조심히 튀겨주세요. 두 번째는 장어구이고요. 가장 기본적이면서
쉬운 요리 방법이죠.
프라이팬에 기름을 적당히 둘러주시고요. 한 마리를 3등분해서 구워줄게요. 하나는 소금구이, 하나는 순한 양념, 하나는 매운 양념을 발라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앞, 뒤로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양념은 앞, 뒤로 두 번씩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다음은 장어탕입니다. 머리, 뼈 넣고 30분 끓여주시면 됩니다. 우려진 색 한번 보세요. 사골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푹 우려낸 머리와 뼈는 버리지 않고 믹서기에 갈아서 거름망에 한 번 더 걸러낼 예정입니다. 갈았더니 색깔이 참 특이하네요. 뭔가 검은콩 두유를 보는 것 같네요. 갈아준 육수는 거름망에 뼈를 한 번 더 걸러줄게요. 본격적으로 탕을 끓여보겠습니다. 다시마 한쪽을 넣어주시고요. 대파, 무, 양파를 넣고 10분 끓여주세요. 장어가 빠지면 아쉽겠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넣어줄게요. 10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원한 국물을 위해 바지락도 한 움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콩나물과 버섯도 넣어주겠습니다. 다 넣고 10분 끓이면 됩니다. 간은 취향껏 후추, 소금으로 해주시면 돼요. 장어 튀김 먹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가 아주 예술이죠? 그리고 몸보신으로 장어탕 완전 추천합니다. 이렇게 장어로 요리할 수 있는 방법 3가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다른 요리 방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